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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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타, 타, 빨리, 빨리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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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
<laughs>
아!
아, 뭐야. <laughs> 아, 뭐 하는 거야.
씌었어.
아니, 이거 아예 세워야 돼? 이 정도야? 아, 사람! 아, 사람! 오른쪽, 오른쪽! 바퀴 터졌어, 바퀴 터졌어!
아! 아우.
<laughs> 바퀴 터졌어, 슈발.
아, 내렸는데.
진짜 어이가 없다, 어이가 없어.
아, 어디지? 어떤 거지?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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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왼쪽, 왼쪽, 왼쪽 거, 왼쪽 거.
이거, 이거, 이거. 가까이 붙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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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여. 세게 던지지 말고.
씨야, 개느려, 씨.
온다, 차소리 하다, 차소리.
야야, 뒤에 들어온다.
어, 어, 어.
차소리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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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반대쪽이다, 반대쪽. 들어왔다, 들어왔다. 벌써 들어왔네. 저 앞에 있다, 앞에 있다, 앞에 있다.
와!
와, 졌어.
<laughs> 아이, 탄 또 개잘해.
아, 씨, 짜증나네, 진짜. 차량 뒤졌어.
어?
과연,
야, 우리 밑에도 하나 있다. 야, 오늘아, 니.
어어, 알아, 알아. 봤어, 봤어. 어, 못 뚫었어, 이 새끼.
익사 4명이나 했어.
아, 왜 얼타고 있어.
와,
아, 나 치러 온다, 이씨. 멍청한 새끼.
나 완전 꼬이 당했어.
뒤집었어, 이 개꿀이야, 이 새끼야.
꼬이 당했어. 세 마리한테.
<laughs> 못 뚫어? 이미 뚫린 것 같은데?
어, 못 뚫. 아니야, 못 뚫어, 못 뚫어.
아니, 딴 데.
쟤 나 치러 와. 어, 딴 데 뚫었어.
까버려.
잘려, 내가 지금.
까버려. 불 붙여.
펌프 가져왔어, 펌프 가져왔어.
불 붙여. 쟤한테 차에 불 붙여.
지금 빠지는데?
도망간다.
<laughs>
나 시체에 세 마리 있어. 거기 나 총도 많은데. 오, 쟤 싸워. 또 터졌다.
<laughs> 난
<laughs>
쌤통이다,
떨어졌어, 씨.
쌤통이다, 이 자식들.
앞에 있어. 애들 세 마리 있어.
아이씨, 나 화염병밖에 없어.
하나 볼까?
아!
아,
괜찮아. 어차피 아무것도 못하고 죽어.
뭐해. <laughs> 옆으로 가, 왜?
<laughs>
<laughs> 에오. Hey, number 4. Hey, number 4. 에오.
<laughs>
에오.
아, 미쳤어.
에오. 에이, number 4. 에오. 에오. 에오.
이렇게 애호타령이요.
얼마 전에 봐가지고.
쩔어, 미쳤어.
본지 얼마 안 되셨구나.
아니, 한국 사람.
한국 사람이야?
노정현? 노정현 씨? 노정현 씨? 오, 정말이에요?
아닌데요?
그죠?
<laughs> 아닌데요. 아닌데요. 왜 이렇게 웃기냐.
맞아요.
어, 맞대.
노시는 건 맞대요, 노시.
노정현 씨, 노정현 맞다.
그럼,
노정현 맞다 그런 거 아니야?
노시에 맞고, 노정윤.
땡.
트롤인데? 트롤띠가 있어.
웃긴 아저씨네.
중자 알려줄게, 중자.
노중?
네. 아, 두 개 알려줬네.
노중? 사실 별로 안 궁금해요.
노중. 에오.
오.
에오에 똑같은 에오지만 그 음의 높낮이나 그런 뉘앙스에 모든 표현이 다 담겨 있다고. 긍정, 부정, 즐거움, 기쁨, 희노애락이 다 담겨 있다고. 알았어? 에브리바디 에오!